아쉽지만 파괴되는데 시간 차이가 너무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... 아쉽지만 파괴되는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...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을... 아쉽지만 파괴되는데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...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... 아쉽지만 파괴되는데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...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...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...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... 아쉽지만 파괴되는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... 아쉽지만 파괴되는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... 아쉽지만 파괴되는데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... 아쉽지만 파괴되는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... 아쉽지만 파괴되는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을까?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... 아쉽지만 파괴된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을까? 아쉽지만 파괴되는데 시간 차이가 너무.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이렇게 하는.